하루는 저희 반 학생이 수학 공부를 너무 대충대충 하려 하자 저는 화가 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재야, 너가 지금 수학 공부를 안 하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니? 학년이 올라갈수록 수학은 점점 더 어려워질 텐데 벌써부터 이렇게 대충대충 하면 중고등학교 때 어떻게 해낼 수 있겠어? 일주일에 수학 수업만 자그마치 네 시간이야. 일 년이면 몇백 시간이고 중고등학교 육 년 다 합치면 수천 시간이거든? 지금 수학 공부를 열심히 안 해두면 나중의 수학 시간들이 훨씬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이 될 거야. 지금 시작하자, 민재야. 선생님이 도와줄게. 저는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습니다. 다소 현실적으로요. 제가 저지른 실수를 발견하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학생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방법이자 진로 교육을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저지른 실수는요, 학생의 회피 동기를 자극했다는 겁니다. 회피 동기는 민재야, 이제 중학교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 지금 성실하게 공부 안 해두면 중학교 가서 더 힘들어. 처럼 무언가를 하는 동기가 좋지 않은 것을 피하기 위함에 있습니다. 중학교 때 공부가 힘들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한 동기가 바로 회피 동기입니다. 만약 이 동기가 민재가 공부를 잘하게 되는 것으로 이어진다면 민재는 안도감을 느끼는 반면 그렇지 않게 될 경우 민재는 불안과 공포를 느끼게 될 겁니다. 물론 이 회피 동기가 효과가 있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 보시기에 이 동기가 초등학생 아이들을 자극하기에 건강한 동기라고 보시나요? 초등학교 아이들은 꿈과 희망이 가득하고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 시기인데 이런 회피 동기를 자극한다면 분명 아이의 마인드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이런 회피 동기는 고등학교 때 활용하면 좋겠죠. 너 이번 연도에 공부 안 하면 내년에 재수학원 간다. 이런 식으로요. 반대로 접근 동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접근 동기는 선생님, 저 일 년 동안 돈 열심히 모아서 최신형 스마트폰 살 거예요. 선생님, 저는 열심히 공부해서 언젠가 서울대에 갈 거예요. 처럼 무언가 좋은 것을 얻기 위한 동기를 말합니다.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서울대에 가게 되면 학생은 행복을 느끼게 되겠지만 만약에 가지 못하게 되면 학생은 슬픔을 겪게 됩니다. 이와 같은 접근 동기는 미래에 내가 가질 직업과 같은 장기적인 목표 달성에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저는 앞으로 이것을 활용해 볼 생각입니다. 수업의 도입입니다. 얘들아, 너희들에게 행복을 주는 것은 뭐니? 음, 그래. 가족. 당연히 행복을 주죠. 아, 친구하고 다 같이 노는 거? 오, 다른 사람 돕는 거. 굉장히 좋은 생각이야. 게임하는 것, 축구하는 것, 영화 보는 것, 반려동물하고 노는 것 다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틀어 우리는 취미라고 하죠. 또 스마트폰, 인형, 컴퓨터, 티비. 그래, 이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물건이라고 부르죠? 다 좋습니다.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줄 때 우리는 행복을 느낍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누리려면 기본적으로 무엇이 있어야 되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돈, 소득이 있어야겠죠? 돈이 있어야 가족도 보살필 수 있고 친구 만났을 때 밥도 사주고 내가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에게 기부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요. 돈이 삶의 전부는 아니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돈을 벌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죠? 직업이 있어야 되죠? 우리나라에서 직업을 가지려면 보통 어떤 절차를 거치나요? 그렇죠. 시험에 통과해야 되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지식을 쌓아야죠. 그런데 분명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이 있을 겁니다. 선생님, 저는 안무가가 될 거예요. 이 직업은 시험 성적과 상관이 없잖아요. 네, 물론 그렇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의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선생님의 초등학교 때 꿈은 축구선수였습니다. 시험 성적과 크게 관련이 없죠? 중학교 때 꿈은 소설가였고요. 이것도 성적과 크게 관련은 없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꿈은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초등교사가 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지금 교사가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만약에 초등학교 때 축구선수가 목표여서 학교 공부를 전혀 안 해뒀다면 초등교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싶어도 가지기 힘들 확률이 되게 높겠죠. 즉 어떤 친구는 지금 안무가의 꿈을 가지고 있지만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국어교사가 되고 싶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공부를 전혀 안 하고 춤만 열심히 췄다면 나중에 국어교사라는 직업을 가지기가 쉽지가 않겠죠? 선생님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파악했나요? 사람의 미래는 모르고 내가 원하는 직업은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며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 매번 달라져요. 그리고 대부분의 직업들은 공부와 관련이 있고요. 내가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해놓으면 내가 나중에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의 폭이 넓어져서 꿈이 그때 바뀌더라도 꿈을 이룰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렇게 접근 동기를 자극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저는 연기자라는 꿈이 확실해요. 저의 꿈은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도 시험 성적이 필요할까요? 선생님이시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백두산 봤나요? 배우 하정우 아는 사람 손 들어볼까요? 하정우 씨 되게 연기 잘하죠? 하정우는 자신이 연기할 때마다 잘한 점이나 고쳐야 할 점을 메모하면서 공부한다고 합니다. 어떤가요? 연기는 그냥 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이렇게 메모를 하려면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자신의 느낌을 글로 쓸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기 쓰기와 비슷하죠? 그래요. 어렸을 때 배웠던 일기 쓰기 습관이 지금 하정우가 메모를 잘하는데 바탕이 되었을 수도 있죠. 학교에서 공부하는 내용은 이렇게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선생님, 저는 축구선수 할 건데 축구선수는 어떤가요? 라고 묻는다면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답해 주실 건가요? 여러분, 진짜 축구를 정말 잘하는 사람은 한국에서만 뛰나요? 아니면 해외에서도 뛰나요? 외국에서 뛰죠? 그때 다른 나라 선수들과 대화하려면 무엇이 필요하죠? 언어가 필요하죠? 그래요. 진짜 최고가 되려면 축구선수는 언어 공부를 해둬야 합니다. 여러분, 손흥민 선수 알죠? 손흥민은 몇 개 국어를 할 줄 알까요? 세 개 국어를 할 줄 압니다. 박지성 선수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뛸 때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따로 선생님을 뒀었고요. 이 학생을 한번 보실래요? 그렇습니다. 나는 적당히 국내에서만 뛰고 싶은 축구선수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학교에서 영어 공부를 하는 게 결코 헛된 일은 아닐 겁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했던 것이 미래에 어떻게 쓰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다양한 무기들을 만들어 놓는 거죠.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모든 직업은 공부를 필요로 한다는 거 아이들에게 사례로 꼭 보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반 학생의 실제 질문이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문과 나왔어요? 이과 나왔어요? 문과 나왔지. 선생님, 문과에서도 수학이 쓰여요? 당연하지. 문과에서 특히 수학이 중요해. 문과에 가면 수학을 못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너가 수학을 잘하면 엄청 유리해지지. 무엇 무엇을 잘하면 좋다라는 접근 동기를 자극했습니다. 예린이는 안무가가 꿈입니다. 예린아, 너가 공부를 열심히 하면 나중에 한예종 교수님도 될 수 있는 거야. 교수님이 되려면 논문을 써야 되거든? 지금 글쓰기 연습을 잘해두면 그때 쓰이게 돼. 현우는 과학을 잘합니다. 현우야, 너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나중에 나사 들어가가지고 저희 반 선생님은 땡땡땡 선생님이었고요. 이렇게 인터뷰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떠니? 이렇게 미래의 모습을 상상하게 함으로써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 동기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